어떻게 보면은 트럼프의 인프라 투자와 감세 정책으로 경제 성장 속도는 빨라지게 될 것이고 금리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사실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달러화 가치 상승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달러화 가치 상승에서는 미국 기업들에게는 경쟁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은 불리하지 않을까라는 시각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보면 좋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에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뭐 비단 저만 말씀드린 것이 아니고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이 지적했던 내용입니다. 강달러에 대해서 트럼프 당선자가 현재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와 관련돼서 인터뷰 내용이 이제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문제는 아주 극렬한 반대 의사를 표시하고 있다는 것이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현재 달러가 너무 지나치게 강하다. 위안화 약세는 더군다나 어려운 자국 산업 내지 기업들을 죽일 것이다. 이렇게 강하게 표현을 합니다. 트럼프식이겠죠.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현재 강달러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 그리고 위안화 약세와 관련된 어찌 보면 적대적인 어떤 감정이 배태되어 있는 듯한 그런 태도까지 현재 보였다는 건데요. 그와 관련된 마찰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실 그 부분과 관련돼서는 다소 억울한 측면이 있습니다. 세계 주요 통화 추이를 보게 되면 유로화나 엔화까지 다 포함을 하고요. 또 신흥국 통화까지 다 포함을 해서도 위안화가 가장 그 절하폭이 작았습니다. 그 폭, 한참 절정기 달러가 강했을 때조차 위안화의 절상폭은 저점 대비로 불과 2.2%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것과 비교해서 가장 많이 절하된 통화는 현재 지금 신흥국 통화도 아닙니다. 엔화가 절하가 됐다는 거죠. 저점 한때 달러당 100엔 정도였던 것이 한때 117, 현재도 113이지 않습니까? 거의 무려 17%나 절하됐다는 것이죠. 17%나 절하된 엔화에 대해서는 뭐 큰 지적은 안 하고 있고 말이죠. 불과 지금은 2.2%도 채 되지도 않습니다. 그 위안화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노골적인 적대감을 현재 표출하는 것은 중국과 관련된 상당한 불편한 그러한 자기의 감성을 갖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 대목이 되겠고, 이와 관련돼서 시진핑 현재 다보스 포럼에 참가하고 있죠. 자, 시진핑 주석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현재 지금 미국을 애둘러 지칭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역전쟁, 이 무역전쟁은 환율 보복관세 이런 것도 있겠지만 보호무역주의 이런 거 다 포함이 됩니다만 환율 전쟁도 이에 포함이 됩니다. 해서 환율 전쟁까지를 포함해서 이른바 지금 미국을 중심으로 정확히는 트럼프 발 무역전쟁 분위기에서는 승자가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모두 패자가 되거나 하는 부정적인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현재 간접적으로 지적을 비평을 했고요. 또 보호무역주의에 대해서도 이거는 직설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나쁘다는 것이죠. 지금 당장의 비나 바람을 막을 수는 있지만 결국 빛이 없는 어두운 방에 스스로 갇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 정도로 현재 보호무역주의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시각을 표출함으로써 현 트럼프 정책을 날카롭게 비판을 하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와 관련된 앞서 얘기했던 어떤 트러블이 생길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신경 써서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또 환율과 관련돼서는 한때 그 전에 말씀드렸듯이 모순된 측면이 있다는 것이죠. 환율이 떨어진다, 환율이 올라간다는 것은 해당국 통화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것이고요. 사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해당국 현재 경제 상황이 썩 좋지 않은 것을 보여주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국 통화가 약했을 때 오히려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나라가 물론 당연히 일본이지만 최근에 영국이 그렇습니다. 어제죠. 테레사 메이 총리가 Clean Break, 아주 깔끔한 이혼 내지 결별, 현재 지금 EU에서 탈퇴를 하겠다 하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 얘기는 결국 뭐 시장에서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만은 현재 EU에서 사실은 영국이 특히 뭐 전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또 EU 내에서도 금융권에서는 최대의 영향력을 미치는 금융 허브죠. 금융 허브가 이탈된다는 것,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그 틈이 벌어지고 있는 EU의 단합, 전반적인 통합의 균열이 생기고 있다는 그 리스크가 잠재되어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어서, 그래서 단순하게 지금 당장 큰 문제가 없다 해서 그 문제가 깔끔하게 해소됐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그런 상태 하에서 다소 불안한 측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그 바람에 파운드 가치가 떨어지고 파운드 가치가 떨어지니까 경쟁력이 높아진다는 이유로 현재 영국의 해당 수출과 관련된 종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주가 급등했다는 것이죠. 반대로 또 현재 시장 친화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현재 빌미로 해서 파운드 가치가 급등을 하고요. 파운드 가치가 급등을 하니까 오히려 주가는 폭락하는 서로 상호 모순된 흐름이 특히 영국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은 일본에서도 나타난다는 것이죠. 이런 모습이 그렇게 정상적인 모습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시장의 모종의 변수가 작동될 수가 있다는 것등으로 봤을 때 현재 상황은 현재 반드시 낙관적으로만 보는 것은 좀 피할 필요가 있는 하나의 징후로 현상으로 이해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환율과 관련된 이야기들 우리가 좀 살펴봤는데요. 자, 코스닥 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1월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라는 말이 많았었는데 기대만큼은 좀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봐야 될까요?
1월 달, 지금 사실 12월 달부터 있었던 코스닥 랠리, 그것을 이제 1월 효과로 우리가 이제 통칭 불러왔다는 건데요.
네.
실제로는 1월 달에는 코스닥이 거의 오르지 못했습니다. 1월 2일부터 어제까지죠. 오히려 코스닥은 지수로 봤을 때 1.1% 하락을 했습니다. 올라간 것은 12월 달에 다 올라갔다는 거죠. 그것도 지금 국민연금의 벤치마크 복제 폐지를 기반으로 해서 12월 5일부터 12월 29일까지 11.8% 올라간 게 다였습니다. 그 이후로는 오히려 지수가 내려왔다는 것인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엄밀하게 따지면 1월 효과가 아니고 연말 효과였다는 것이고, 또 그 전에 움직였던 것과는 다른 이유로 해서, 즉 국민연금 이펙트로 해서 올라온 측면이 상당히 강하다 하는 것이죠. 전체로 봤을 때 아직 1월 효과가 아직 1월이 진행되고 있고 전반적인 분위기가 아직 나쁘지 않아서 살아있기는 하다, 이렇게 이제 평할 수는 있습니다만 전체 시장 탄력은 또 시장의 무게중심도 마찬가지고 수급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불리하게 작동이 되고 있죠. 그 사이 1월달 들어서 외국인들은 약 1,700억 원 정도를 순매도했고요. 또 기관들 같은 경우는 5,300억 원 넘게 대규모로 오늘까지도 계속 15거래일 연속 순매도하고 있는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벤치마크 복제 현재 폐지와 관련돼서 기관들이 우호적인 수급으로 전환된 것이 아닌 이상은 또 한 가지 현재 지금 실적과 관련돼서는 현재 지금 모멘텀이 그렇게 강한 것도 아닙니다. 따라서 현재 코스닥의 1월 효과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눈높이를 낮춰서 종목별로, 오늘 같은 경우에는 현재 다시 IT 중 일부 섹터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전같이 통째로 움직이기보다는 종목별로 차별화되면서 움직일 소지가 있다는 관점에서 특별히 종목에 대한 선별에 상당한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겠습니다.